청소부 주제에 환자한테 의료 조언을 해. 당장 나가.
칠십오 세 박영애 할머니는 삼십 년 만에 병원에서 쫓겨났습니다. 서울중앙대학병원. 할머니는 삼십 년간 매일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출근했어요. 누구보다 환자들을 사랑했고 누구보다 헌신적이었습니다. 하지만 새로운 이태준 병원장은 달랐어요.
청소부가 왜 자꾸 병실에 들어가? 너가 의사야, 간호사야?
환자분들 상태를 전달드리려고.
시끄러워. 청소부는 바닥이나 닦으라고.
환자들과 보호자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공개적 모욕, 그리고 급기야 삼십 년 근속자를 하루 만에 해고시켜버렸습니다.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. 이 할머니가 누구인지, 왜 삼십 년간 이곳에서 청소부로 살아왔는지. 다음 날 아침 병원 매각 계약식장, 정장을 입은 할머니가 나타나 말했습니다.
저는 박영희, 이 병원의 진짜 주인입니다.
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. 삼십 년간 청소부로 무시당했던 그 할머니가 도대체 어떤 진실이 숨겨져 있었던 걸까요? 병원장은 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을까요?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에 청소부라고 남겨주세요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전체 보기를 클릭해주세요.